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루입니다. 제가 예전에 쌍절곤 일 탄을 올렸었죠? 그때 이 탄을 올린다고 했는데 이 탄을 좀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. 그래서 쌍절곤 영상 일 탄 보시고 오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자, 이번에 배울 거는 예전 일단 복습부터 한번 해볼게요. 복습은 예전에 우리 이거 했었냐? 이거 했었죠? 이거, 이거 했어요. 이거에서 한번 복습 탁 치고 돌리고 착! 겨드랑이를 잡는 거 있죠? 자, 한 번 더. 착, 착, 착! 오케이, 잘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진도를 나갈 건데요. 이제 탁 빼고 뒤로 넘겨주세요. 어떻게 하냐면 탁, 탁, 아, 탁 뒤로 돌리고 제, 제가 이번에 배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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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이거 다 배울 건데요. 일단은 탁 쳤죠? 뒤로 탁 칩니다. 그 다음에 이 옆구리 있죠? 여기. 여기를 탁 쳐주고, 여기 쳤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반대쪽도 탁 쳐주세요. 자, 여기까지만, 여기, 여기까지 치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. 착 치고 착. 자, 자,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죠, 우리가? 그 다음에 뒤로 걸쳐요. 뒤로 걸친 다음에 돌려요. 한 번만 돌리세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돌리는 것까지 하면은 여기까지 되죠? 한 번만 돌리세요. 그러면 걸치, 이제 끼워 넣어야 되는데, 이제 끼워 넣는 걸 알려드릴 건데, 자, 일단 끼워 넣는 거 알려드릴게요. 끼워서 그냥 이렇게 끼우면 돼요. 어떻게 하는지 다시 뒤로 탁 치세요. 옆구리를 탁 치세요. 이쪽을 탁 치세요. 일단 뒤로 넘겨요. 돌려요. 잡아요. 이거 빠르게 진행해야 되는데요. 제가 이걸 배우는 과정이니까 천천히 해드리는 건데, 빠르게 해보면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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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, 차 이걸 해야 돼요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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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, 차. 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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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, 자. 이게 익숙해지면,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? 이렇게 되는 거죠. 일단은 어 이제 삼 탄에서 이거를, 이게 좀 어렵거든요. 처음에는. 처음 시기는 좀 어려운데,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삼 탄에도 일 탄에 했던 것과 지금 배운 것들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그러면, 바이! 바이바이! 안녕!